생각보다 많은 여자들이 복잡하고 어려운 연애 스킬에만 몰두해서 큰 틀에서 남자들이 좋아하는 여자 행동의 단순한 원리를 놓칠 때가 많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남자 입장에서 자신도 모르게 여자에게 호감이 생기고 무의식적으로 좋아하게 되는 여자 행동의 특징을 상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하나, 남자 입장에서는 여자가 백 가지 연애 심리를 알고 천 가지 연애 스킬을 쓰는 것보다 단 한 가지 단순한 생각과 행동이 남자에게는 훨씬 효과적일 때가 많습니다. 실제로 정말 많은 여자들이 남자들은 어린 여자만 좋아한다고 불평할 때가 많지만 남자가 왜 어린 여자를 좋아하는지는 생각조차 안 할 때가 많습니다. 물론 어린 여자의 외모, 몸매, 건강함 등이 큰 장점인 것도 사실이지만 그보다 더 큰 장점은 생각과 행동이 단순해서 마치 아이를 바라보는 어른의 눈에는 단순하고 순수한 아이가 귀엽고 예뻐 보이며 보고 있는 것만으로도 힐링되는 것과 비슷한 느낌입니다. 또한 남녀는 연애에 있어서 입장 자체가 다를 때가 많은데 많은 여자들이 기댈 수 있는 남자를 선호하고 많은 남자들이 보호해주고 싶은 여자를 선호할 때가 많은데 여자 입장에서 기댈 수 있다는 매력이 느껴지는 남자는 최소한 여자 자신보다 지적 능력, 세상 보는 안목 등이 조금이라도 더 뛰어나기 때문에 여자의 생각과 행동이 복잡하고 계산적일수록 마치 부모님은 자식이 거짓말을 하면 얼굴에 쓰여있는 것처럼 바로 알아채듯이 여자의 복잡하고 계산적인 생각과 행동이 잘 느껴져서 실망스럽고 반복될수록 질릴 때가 많습니다. 둘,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대부분의 남자는 만남, 사진, 통화, 카톡 순서대로 좋아하고 시각적 자극이 많을수록 남자는 여자를 남자 자신도 모르게 좋아할 때가 많습니다. 그 이유는 여자들의 경우에는 상상력이 풍부하고 남자의 목소리에 민감하게 반응해서 카톡이나 통화를 선호할 때가 많지만 남자는 현장감 있는 자극에 민감하게 반응하고 여자들만큼 이성의 목소리에 민감하게 반응하는 것은 아닐 때가 많기 때문에 결국 남자에게는 눈에 보이고 손에 잡히는 것에 가까울수록 매력적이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대부분의 남자는 정말 단순하기 때문에 관심이 있거나 호감이 가는 여자에게 제일 먼저 하는 행동은 차 한잔 같이 마시자고 하거나 밥 한 끼 같이 먹자는 등의 만남을 남자 자신도 모르게 제안하고 여자친구가 보내준 사진을 하루 종일 보거나 친구들에게 자랑하는 경우가 정말 많습니다. 하지만 정말 많은 여자들이 그러한 남자의 심리를 잘 모르고 남자에게 먼저 연락이 오나 안 오나 통화를 몇 시간 하나 등의 연락의 양으로 남자의 사랑을 확인하려 하고 여자 자신의 기대치에 못 미치면 연락 문제로 삼아서 고민할 때가 많지만 대부분의 남자는 인식도 못하거나 질려할 때가 많습니다.
셋. 거의 모든 남자는 남자 자신의 노력이 통하는 여자에게 더 큰 시간과 정신적, 물질적 에너지를 쏟을 수밖에 없고 남자가 느끼기에 통하는 게 있다고 느껴지는 여자는 반응이 좋은 여자며 이 원리는 대화, 연락, 데이트, 결혼, 스킨십, 잠자리 등에 이르기까지 모든 남자 심리를 관통하는 원리에 해당됩니다. 정말 많은 여자들이 이 원리를 이해하지 못하고 여자 자신의 외모, 몸매, 조건 때문에 연애가 어렵다고 느끼거나 심지어 단순한 남자 심리조차 어렵다고 불평을 늘여놓을 때가 많은데 남자 입장에서 솔직하게 말씀드리자면 마치 학교에서 새로운 친구를 사귀려고 반갑게 악수를 건넬 때 상대방이 미지근한 반응을 보이거나 깔보는 듯한 태도를 보이거나 심지어 악수를 거부한다면 아무리 성격이 좋은 사람이라도 상대방을 서로 잘 안 맞는 사람이라고 생각하거나 상대방이 자신을 싫어한다고 느껴서 자연스럽게 멀어지는 것처럼 대부분의 남녀 사이는 남자가 먼저 다가가는 형태이기 때문에 남자가 관심과 호감을 가지고 다가갔을 때 여자의 반응이 남자를 잡상인을 대하듯이 바쁜 척하면서 미지근하게 대하거나 호구 취급을 하듯이 여자 자신에게 맞추라는 식의 태도를 보이거나 사기꾼을 피하듯이 외면하는 듯한 느낌이 든다면 여자 자신은 남자에게 매력적으로 보이려고 밀당을 한 것이지만 남자 입장에서는 이건 아니다 싶기 때문에 아무리 좋은 남자라도 멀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반대로 외모, 몸매, 조건이 평범하거나 다소 부족한 면이 많은 여자라도 남자와 연애 잘만 하고 결혼 잘하는 여자의 특징은 다가오는 남자에게 친절하고 다정한 모습을 보이기 때문에 항상 남자들이 다가가게 되며 다가온 남자 중에 여자 자신의 마음에 드는 남자를 골라서 자연스럽게 연애를 하기 때문에 남자 심리는 정말 단순해서 편하다고 말할 때가 많고 좋은 남자와 연애와 결혼이 어렵지 않을 때가 많다는 것을 잊지 마시고 영상이 도움이 되었길 기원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